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캥거루 발톱이랍니다. 이 아이가 캥거루 발톱으로 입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분이 굉장히 커서 캥거루 발톱 가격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었는데요. 오늘 이 아이는 분이 작고 이렇게 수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캥거루 발톱 노란색, 빨간색, 얘는 핑크, 얘는 약간 보라, 얘는 약간 그 그린, 청색에 가까운 그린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습니다. 그래서 꽃님들 지금 이 시간에는 대부분 월동된 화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정원에서, 베란다 정원에서 심을 수 있는 화초들을 합니다. 체리세이지입니다. 체리세이지. 체리세이지인지 한입세이지인지 저희도 늘 헷갈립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이렇게 중분인데요. 아, 예쁩니다. 빨간 입술을 가졌습니다. 온통 빨간색이 아니라요. 보시면 이렇게 빨간 입술을 가진 체리세이지입니다. 다음에 색상이 빨강으로 바뀔지 안 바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는 온통 다 이렇게 빨간 입술을 가진 체리 세이지. 2023년 3월 27일 월요일 오후 저녁 방송이랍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후 정도에 주문하신 우리 꽃님들 것은 아직 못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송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은 추가 박스 찾기 이렇게 해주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꽃님들 추가 박스 찾기 이렇게 해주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우, 빨간 입술을 가진 체리세이지입니다. 체리세이지.
7,000원이랍니다. 짱짱합니다. 7,000원입니다. 체리 세이지 7,000원이랍니다. 오늘도 중간중간 또 할인한 우리 발레식물 있습니다. 체리 세이지 꼭 중체리 세이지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체리 세이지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팝콘 수국은 가격 할인했습니다. 팝콘 수국 마감하려고 합니다. 팝콘 수국 8,000원이랍니다. 8,000원, 12,000원 했는데요. 팝콘 수국 8,000원이랍니다. 팝콘 수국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이제 꽃 막 올라오기 시작한 아주가, 아주가는 꽃이 가족도 잘 늘어나기도 하고요. 지피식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꽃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아주가 3,000원이랍니다. 월동 아주 잘 됩니다. 그리고 민 가시찔레입니다. 민가시찔레. 얘도 꽃 정말 많이 지금 찔레인데요. 가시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지금 현재 이렇게 꽃망울이 되어 있고 얘네들 꽃 정말로 정말로 많이 핀답니다. 민가시찔레 3개 입고 되었습니다. 24,000원이랍니다. 월동됩니다. 꽃 봐보세요. 꽃 다글다글 정말로 많이 열립니다. 월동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는 팥꽃나무랍니다. 팥꽃나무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횟수가 지나면서 나무 가지가 안 보일 정도로 꽃이 피는 팥꽃나무 23,000원이랍니다. 꽃님들. 그리고 하이트 만병초, 하이트 핑크 만병초 하나 있습니다. 하이트 핑크 만병초 하나 있습니다. 48,000원이랍니다. 4개국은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빨간색 만병초 36,000원이랍니다. 월동 월동 됩니다. 꽃님들. 그리고 사루비아입니다. 사루비아 꽃님들 마당 정원에 지피식물로도 물론 키가 큽니다. <laughs> 지피식물로 심기에는 키가 크지만 그래도 군락으로 이렇게 한쪽에 나 풀 안 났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그렇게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루비아 계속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굉장히 꽃이 많이 핀 아이입니다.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애목대 라벤더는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라벤더 꽃은 1년에 2번 정도 피는데요. 꽃님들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정원에서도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 꽃이 향기 좋지요. 라벤더 정말로 마당 정원에서 한두 그루 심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애목대 라벤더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꽃님들 풍로초입니다. 풍로초, 하이트 풍로초 진 핑크 풍로초, 이 아이는 연핑크 풍로초입니다. 약간 보시면 두 아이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약간 다르답니다. 얘는 진한색, 얘는 약간 연한색, 연한색입니다. 연한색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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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가 보이고요. 진한색은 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꽃님들, 그리고 이 아이들은 화이트는 한 개씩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 이상 못 드립니다. 대부분 다 화이트를 달라고 하실 것 같으신데요. 화이트는 다른 아이들하고 섞어서 하나씩만 가능합니다. 풍로초 4,000원이랍니다. 풍로초 사색이랍니다. 향작약, 곱슬머리 향작약, 오렌지색 향작약 이렇게 있습니다. 29,000원이랍니다. 아우, 사랑스러운 은방울 수선화, 사랑스러운 은방울 수선화입니다. 아우, 예뻐요. 은방울 수선화입니다. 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은방울 수선화 6,000원이랍니다. 마당 정원에서 이렇게 블루 톤을 느낄 수 있는 블루 은사초입니다. 은사초. 그리고 꽃은 이렇게 핍니다. 꽃은 이렇게 피고요. 월동 가능합니다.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저희 이 아이 묵은둥이랍니다. 묵은둥이 은사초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은사초 햇빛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블루로 바뀐답니다. 은사초 5,000원이랍니다. 전국 월동됩니다. 그리고 핑크 뮬리, 마당 정원을 카페 정원처럼 약간의 느낌을 주신다면 핑크 물리나 블루스톤이 나는 은사초 팜파스 그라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국 월동됩니다. 핑크 물리 15,000원이랍니다. 예, 지난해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핑크 뮬리, 봄에 심어서 가을에 꽃을 피는 그라스고요. 그리고 핑크 물리나 팜파스 그라스는 군락으로 심으면 거의 잡초 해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은 정원은 적극 추천하는 핑크 뮬리입니다. 핑크 뮬리 포인트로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포인트로 심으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저희처럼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심으셔도 아주 예쁩니다. 그런데 많은 주문은 많이 심으셔야 될 경우는 15,000원짜리 증분보다 지금 현재 어린 모종을 심어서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얘는 묵은둥이입니다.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3년생입니다. 3년생 팜파스그라스. 팜파스그라스는 3년째부터 개화를 합니다. 그리고 팜파스그라스 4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3년째부터 개화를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할 수 있고요. 4년째가 되면 많이 핀답니다. 얘는 저희 팜파스그라스 완전히 키가 큰 팜파스그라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정원에서 딱 맞는 아주 키가 1m 이상 안 돼서 너무 예쁩니다. 얘는 여기 나와 있네요. 1m 이상 넘습니다. 꽃대를 봤을 땐 넘습니다. 90에서 150cm 정도, 벽과 여러살이 풀이랍니다. 아주 그 폭실폭실폭실하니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정도 심으셔도 예쁘고, 그래서 팜파스그라스가 종류가 많습니다. 어린 모종 뭐 5,000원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막 새로운 아이들, 얘는 3년생 묵은둥이랍니다. 3년생 묵은둥이 개화주입니다. 그리고 월동하는 방법은, 전국 월동하는 방법은 이 정도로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늘 가을에 꽃 지신 다음에 자르신 다음에 부직포나 쌀 포대로 이렇게 덮어 놓아 주시면 충분히 다 됩니다. 팜파스그라스 40,000원이랍니다. 인동초 이렇게 지금 꽃대 피고 있습니다. 인동초 25,000원입니다. 병꽃이 오늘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얘는 무늬병꽃이랍니다. 무늬병꽃. 아, 너무 예쁘죠, 색상. <laughs> 잎이 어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무늬병꽃. 이렇게 꽃은 핀답니다. 무늬병꽃 꽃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지금 꽃이 또 졌고요. 이렇게 보이는 무늬병꽃이랍니다. 무늬병꽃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캥거루 발톱. 캥거루 발톱은 꽃님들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빨강도 두 개 받고요, 없고요. 노랑도 세 개 받고요, 없고요. 그냥 꽃님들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러지 않고 색상을 지정하셔버리면 제가 너무 여기서 어떤 애가 나간 건지 안 나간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아우, 예뻐요. 아우, 예뻐요. 핑크톤도 얼마나 예쁠지 모르겠어요. 보라색 봐보세요. <laughs> 아, 예뻐요. 여기 봐보세요. 블루색. 아, 예뻐요. 꽃님들 그냥 다 랜덤으로 드리겠습니다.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분재사과랍니다. 아주 좋습니다. 분재사과 32,000원입니다.
맛있는 블랙 사파이어 7,000원이랍니다. 블랙 사파이어 포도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미스김 라일락 향기 정말 좋죠. 바람 부는 날 미스김 라일락 9,000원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9,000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몽 마가렛이랍니다. 꽃님들 몽 마가렛. 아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몽 마가렛. 아, 화이트가 얼마나 깨끗한지 예쁜지 모릅니다. 몽 마가렛 화이트 9,000원이랍니다. 구름국화 4,000원이랍니다. 구름국화 매력. <laughs> 매력. 이렇게 밤에는 이렇게 됩니다. 낮에는 이렇게 핀답니다. 구름국화의 매력이랍니다. 블루톤이랍니다. 그래서 얘도 군락으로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특이했어요. 구름국화 4,000원이랍니다. 노랑후리지아 꽃들이 이렇게 졌습니다. 그러나 향기는 지금도 좋습니다. 노랑후리지아 꽃이 진 노랑후리지아 7,000원이랍니다. 꽃님들 노란 후리지아 꽃 졌습니다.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7,000원입니다. 아우, 향기 좋아요. 너무 좋아요. 향기. 노랑 할미꽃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랑 목마가렛 4,000원입니다. 노랑 목마가렛. 아우, 노랑 목마가렛 이렇게 겹입니다. 완전 겹입니다. 노랑 목마가렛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각꽃은 나간 것 같습니다. 각꽃은 어디지? 얘 이름이 없네. 지은아인데, 지은아입니다. 지은아 얘 25,000원인데 이름이 없어졌네요. 아젤라 철쭉, 아젤라 철쭉 이렇게 꽃이 피는 아젤라 철쭉 4,000원입니다. 아젤라 철쭉 4,000원이랍니다. 붉은 병꽃 9,000원이랍니다. 저희는 무늬 병꽃이라면 얘는 붉은 병꽃이랍니다. 붉은 병꽃 9,000원이랍니다. 올동됩니다. 적극 추천하는 향카네이션 5,000원이랍니다. 마당정원에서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고요. 월동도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꽃님들 향기가 정말 좋습니다. 5,000원이랍니다. 청하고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되고요. 지피식물로도 얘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숱이 이렇게 많고요. 키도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으니까요. 국화과의 식물인데 따뜻한 지역에서 월동이 됩니다. 4,000원이랍니다. 대말발도리 하나 있습니다. 26,000원이랍니다. 오렌지 유럽 제라늄 3월부터 11월까지 피는 오렌지색 유럽 제라늄 35,000원. 그리고 노랑 유럽 제라늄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설란 6,000원이랍니다. 설란 빨간색 설란 6,000원이랍니다. 예, 오늘 할인했습니다. 핑크 테두리 12,000원이랍니다. <laughs> 뒤쪽으로 오셔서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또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는데요. 12,000원이랍니다. <laughs> 아, 저는 너무 이 색이 예뻐요. 제가 약간 촌티 납니다. 12,000원입니다. <laughs> 장미조팝 5,000원입니다. 장미조팝. 아이고, 공조팝 이렇게 공처럼 생겼다 해서 공조팝, 무늬공조팝 5,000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3월 27일 월요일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 010-6284-8558번이랍니다. 캥거루 발톱 14,000원, 병꽃 무늬 병꽃 16,000원, 중체리 세이지 4,000원, 팝콘 수국 8,000원, 아주가 3,000원, 민가시 노랑찔레 24,000원, 팝꽃나무 23,000원, 하이트 만병초 48,000원, 핑크 만병초 36,000원, 사루비아 4,000원, 애목대 라벤더 22,000원, 화이트 진핑크 연핑크 4,000원, 향작약 29,000원, 은방울 수선화 6,000원, 은사초 5,000원, 다정큼나무 15,000원, 핑크 밀리 15,000원, 미니 팜파스 40,000원, 인동초 25,000원, 사과나무 32,000원, 블랙 사파이어 7,000원, 미스김 라일락 9,000원, 화이트 마가렛 9,000원, 구름국화 4,000원, 노랑 후리지아 7,000원, 노랑 마가렛 4,000원, 아젤라 철쭉 4,000원, 붉은 병꽃 9,000원, 향기 카네이션 5,000원, 청화국 4,000원, 설란 6,000원, 핑크 테두리 12,000원 수고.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